자, 삼십 번. 삼십 번은 예를 들어서 루트 사 엑스만 풀다. 사 엑스. 얘가 무리수가 되는, 무, 무리수가 되는 수하고 유리수가 되는 수하고, 무리수가 되는 수는 예, 예를 들어서 뭐 이, 삼, 오, 칠, 유리수는 일, 사. 이게 더 많아. 그러면 유리수가 되는 수가 적기 때문에 여기서 유리수가 되려면 사는 제곱이니까 이 루트 x고 x라는 수가 제곱수입니다. 제곱수. 제곱수라는 거는 일 제곱, 이 제곱, 삼 제곱 이런 식으로. 그럼 마찬가지로 루트 이 엑스도 몇 개인지 생각해보고 루트 삼 엑스도 x가 될 수 있는 거는 백까지 열 개고 얘는 이의 제곱, 제곱수, 얘는 삼의 제곱수. x가 될 수 있는 수가 제곱수. 자, 각각 몇 개인지 세, 구해서 전체 백에서 여기 유리수가 되는 개수를 빼면 되지.